자, 봅시다. 오른쪽 그림에서 점 A, B는 각각 두 정비례 그래프 위에 있는 점입니다. A, B 요 점들이 요 비례 위에 있는 점이고요. 오케이, 이해됐죠? 선분 AB가 Y축과 수직이고 그 길이가 얼마래요? 5라고 합니다. 요게 중요한 힌트겠죠. 이 길이가 5일 때 이사분면의 위에 있는 점 A의 좌표를 구해주세요. 최종 목표는 이 좌표를 구하는 건데 요 거리가 5고 수직이고, 자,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우리는 지금 좌표를 아무것도 좌표에 대한 힌트가 없으니까 좌표를 하나 정해야 돼요. B점 얘를 A라고 합시다. A면 여기 A, 여기 AX 좌표는 얼마라고 나타낼 수 있겠죠? A에서 사이가 5니까 A에서 왼쪽으로 5만큼 간 거니까 A-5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A를 여기 식을 넣어주면 요 위에 있는 요 식의 Y는 2x, A가 요 위에 있는 X 값이니까 넣어주면 Y는 얼마가 나옵니까? 2A가 나옵니다. 2A. 얘가 2A라는 뜻이죠. 그쵸? 요 Y 좌표가. 마찬가지로 자, A-5도 요 위에 Y는 3분의 2x 위에 있는 좌표이기 때문에 여기 X에 넣을 수 있겠죠. 그럼 여기가 뭐가 나오죠? 마이너스 3분의 2 A-5가 나오는데 똑같이 Y 값이 똑같다는 얘기죠. 그쵸? 마이너스 3분의 2 A-5와 2A가 똑같다. 오케이? 그래서 마이너스 그냥 3을 곱할게요. 마이너스 3을 곱할게요. 그러면 2 A-5는 마이너스 6A가 되고 2A 마이너스 10은 마이너스 6A 넘어가서 8A는 10이 돼서 A는 8분의 4분의 5가 됩니다. 그쵸? A가 4분의 5예요. 그래서 A 좌표가 어떻게 됐습니까? A 좌표가 A-5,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A가 4분의 5니까 A-5는 4분의 5 마이너스 5, 즉 마이너스 4분의 15가 됩니다. 마이너스 4분의 15, B점은 마이너스 3분의 2 곱하기 x가 마이너스 4분의 15니까 플러스 2분의 5겠네요. 그쵸? 2분의 5 이렇게 나옵니다.